당뇨란 혈당 수치가 정상보다 높아지는 만성질환입니다. 췌장에서 분비되는 인슐린이라는 호르몬이 부족하거나 인슐린 저항성, 즉 인슐린 기능 저하로 발생해요. 우리 몸에 들어온 음식물은 위에서 소화되어 포도당으로 변해요. 이때 췌장은 인슐린을 분비하고 분비된 인슐린은 세포의 문을 열어 포도당을 넣어주는 열쇠 역할을 하죠. 경구혈당 강하제라는 치료제가 있어요. 이는 인슐린 분비를 촉진하고 인슐린 감수성 증가시키며 간 포도당 생성을 억제해요. 예를 들면 설폰요소제, 메트포르민 등이 있어요. 하지만 부작용으로 저혈당과 체중 증가, 복부 팽만과 설사가 있어요. 이러한 부작용 때문에 새로운 당뇨 치료법이 개발되고 있어요. 혈당 조절을 넘어 전신 건강까지 고려하는 통합치료예요. SGLT2 억제제라는 것이 있어요. 신장에서 소변을 통해 포도당을 배출하게 해요. 즉, 혈액 속에 남아있는 당을 소변으로 내보내면서 혈당을 낮추는 것이에요. 체중 감량에 도움이 되며 심장과 콩팥 보호 효과가 있어 큰 주목을 받고 있어요. Glp-1 수용액 작용제는 주사제로 사용하는 호르몬 치료제예요. GLP-1은 식사를 하면 장에서 나오는 호르몬인데 인슐린 분비를 도와주고 식욕을 줄여줘요. 이 주사제를 맞으면 식후 혈당 조절도 잘 되고 체중도 감소하죠. 요즘에는 위고비 등 비만 치료제로도 사용하고 있어요. 당뇨병 치료는 단순히 혈당만 낮추는 것에서 벗어나 체중 조절, 심장, 콩팥 보호까지 생각하는 방향으로 발전하고 있어요. 개인 맞춤형 치료가 강화되고 있고 연속 혈당 측정기와 같은 개인별 디지털 헬스 활용이 점차 보편화되고 있고 복약 순응도를 높이기 위한 치료제 개발이 확대 중이에요. 지금까지 당뇨와 당뇨병 치료제에 대해 알아봤어요. 감사해요.